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NBA 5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NBA 총 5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 첫 번째 경기는 8승 24패의 디트로이트 대 17승 15패의 유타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새크라멘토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2연패 흐름 속의 시즌 8승 24패 성적. 브루클린 상대로는 보얀 보그다노비치가 분전했고 리바운드 싸움에서 플러스 6개 마진을 기록했지만 한 번의 돌파에 쉽게 실점을 허용하는 자동문 수비가 나타난 경기. 페인트존을 방어하는 수비력이 문제가 되었으며 1선, 2선, 트랜지션 수비가 무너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했던 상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유타는 클리블랜드에 이어 디트를 연속으로 만난다. 그러나 장기 결장 중인 섹스턴과 발목 부상이 있는 올리닉을 제외한 핵심 선수들이 모두 건재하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은 없다. 캐슬러가 빅 맨 역할을 할 수 있고 비즐리와 알렉산더 워커가 벤치 득점을 책임질 수 있다. 부상을 완벽하게 털어낸 마카넨의 몸 상태도 좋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유타의 승리를 본다. 에이스인 커닝햄이 부상 부위에 수술을 결정하며 시즌 아웃된 디트로이트지만 최근 경기력은 나쁘지 않다. 다 높은 곳을 노리는 모든 상위권 팀들의 타겟이 되는 보그다노비치를 비롯해 헤이즈와 베이 등이 좋은 경기를 하고 있다. 단, 클러치를 책임질 확실한 옵션은 아쉬운 게 사실이다. 클락슨의 지원 속에 마카넨이 필요한 득점을 올릴 유타의 경기 막판 집중력이 더 나을 것이다. 디트가 최근 템포 푸시를 하고 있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유타, 승, 핸디캡, 디트로이트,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17승 13패의 뉴욕 대 15승 16패의 골든스테이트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뉴욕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시카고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7연승 흐름 속의 시즌 17승 13패 성적. 인디애나 상대로는 PG 제일런 브런슨이 개인 득점 스킬은 물론 뛰어난 리딩 능력을 선보이며 백코트를 이끄는 가운데 상대 턴오버를 많이 유도하는 강한 압박 수비를 승부처에 보여준 경기. 줄리어스 랜들이 골밑을 지배하는 가운데 베럿의 야투도 지원되었고 세컨 유닛 싸움에서 판정승을 기록한 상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골든스테이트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15승 16패 성적. 토론토 상대로는 스테픈 커리와 앤드류 위긴스가 결장했지만 조던 풀이 중요한 순간마다 3점 슛을 성공시켰고 클레이 탐슨의 쌍포가 가동된 경기. 한 경기 결장 후 복귀한 드라이먼드 그린이 공수 밸런스를 잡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냈고 포워드 자원들의 돌파 옵션도 인상적이었던 상황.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승, 핸디캡, 뉴욕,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뉴욕 승리 가능성을 추천한다. 1차전에서 더블 더블을 기록한 스테픈 커리를 비롯해서 부상자가 늘어난 골든스테이트는 올 시즌 원정 렁증에 시달리고 있는 팀이다. 서로 다른 장점을 보유한 뉴욕의 빅 맨들이 제공권 싸움에서 우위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된다. 또한 뉴욕은 7연승의 가파른 상승세 리듬에 있다. 세 번째 경기는 16승 15패의 마이애미 대 11승 18패의 시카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마이애미는 직전 경기 멕시코시티 아레나 중립구장에서 샌안토니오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으며 back-to-back 원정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다. 4연승 흐름 속의 시즌 16승 15패 성적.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승부처의 타일러 헤로의 3점 슛이 터졌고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4쿼터 역전승을 기록한 경기. 뱀 아데바요가 복귀해서 건재함을 확인시켜줬으며 지미 버틀러와 뱀 아데바요의 2대2 플레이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시카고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미네소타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뉴욕 상대로 패배를 기록했다. 4연패 흐름 속의 시즌 12승 18패 성적. 미네소타 상대로는 자동문 수비가 나타나는 가운데 22개 3점 슛을 53.5%의 높은 적중률 속에 허락한 경기. 니콜라 부세비치의 휴식 구간의 골밑 수비에 많은 허점이 나타났고 론조볼의 빈자리를 여전히 메우지 못하고 있는 상황. 또한 나와서는 안 되는 턴오버와 일선에서의 스틸 허용 이후 속공으로 실점을 허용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리지 못했던 패배의 내용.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마이애미의 승리를 본다. 드로잔과 라빈 쌍포를 앞세운 시카고도 화력면에서는 홈팀에 뒤질 이유가 없다. 그러나 시카고는 수비가 무너졌고 무엇보다 팀 케미스트리가 최악이다. 스포엘스트라의 지휘 아래 버틀러와 아데바요가 중심을 잡는 마이애미를 넘긴 어렵다. 상대 에이스인 드로잔을 수비로 괴롭히며 공격도 이끌 버틀러에 더해 히로가 최고의 활약을 하는 마이애미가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수비가 무너진 시카고 상대로 마이애미의 다득점 경기가 가능하기에 오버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마이애미, 승, 핸디캡, 마이애미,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18승 12패의 피닉스 대 11승 20패의 워싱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피닉스는 back-to-back은 물론 4일간 3경기를 치러야 하는 타이트한 일정이다. 데빈 부커가 화요일 레이커스전에 결장하며 이 경기에 나설 수 있긴 하지만 일정 부담은 있다. 언제든 터질지 모르는 햄스트링을 갖고 있는 크리스 폴도 back-to-back에서 긴 시간을 뛰긴 부담이다. 때문에 샤멧과 크레이그, 복귀한 에이튼 등이 더 적극적으로 경기에 임해야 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워싱턴은 31경기에서 20패째를 당했다. 최근 리그에서 가장 승률이 안 좋은 팀인데 좀처럼 분위기를 전환하지 못하고 있다. 그래도 지난 경기에서 에이스인 빌이 햄스트링 부상에서 돌아와 복귀전을 치르며 29점을 올렸기에 반등을 노리고 있다. 쿠즈마와 포르징기스 등 득점할 선수들도 있고 부상자가 없기에 풀 핏으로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워싱턴 프렌을 가져간다. 피닉스가 전력면에서 나은 건 사실이지만 부상자 이슈가 있기에 타이트한 일정 소화는 부담이다. 부커의 복귀 가능성은 충분하지만 부상 우려로 긴 시간 출전은 쉽지 않기도 하다. 빌이 돌아와 득점을 이끌고 있고 포르징기스가 에이튼을 페인트존 밖으로 끌고 나올 워싱턴의 승리도 노릴만하다. 워싱턴이 템포 푸시를 할 것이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워싱턴, 승, 핸디캡, 워싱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18승 11패의 덴버 대 19승 10패의 멤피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덴버는 샬럿전 승리로 멤피스와 승차를 한 경기로 줄였다. 눈으로 보고도 믿기 어려운 40득점 27리바운드 10어시스트 2스틸을 기록한 요키치의 경기 지배력이 대단했다. 머레이가 부상 여파로 최근 다소 주춤한 상황이고 포터의 부상 결장도 있지만 요키치와 고든 등 프론트코트 자원들이 상대를 압도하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멤피스는 서부 하위권 팀인 오클에 패하며 연승 행진이 끝났다. 자 모란트가 욕설로 인해 경기 중 퇴장당한 여파가 컸다. 후반 브룩스와 클라크 등을 앞세워 추격하긴 했지만 이미 스코어 차이가 어느 정도 난 상태였기에 흐름을 바꾸진 못했다. 그로 인해 2위권과의 격차가 줄어들었기에 이 경기에는 반드시 승리가 필요하다. 모란트와 자렌 잭슨, 브룩스 등이 더 집중해서 경기에 나설 것으로 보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멤피스의 승리를 본다. 덴버는 슈퍼에이스 요키치를 앞세워 어느 팀 상대로도 골밑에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팀이다. 그러나 포터 주니어의 이탈과 머레이의 부상으로 인해 외곽의 지원이 부족하다. 또 힐란드의 컨디션 난조가 있는 벤치 경기력 기복이 있다. 존스와 클라크 등이 벤치에서 리드를 이끌 수 있고 모란트가 백코트를 압도할 멤피스가 원정에서 난적을 제압할 것이다. 멤피스의 템포 푸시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멤피스, 승, 핸디캡, 멤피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